책책 돕제로겐
Correct DJ shake it 1 2 3 come on.
<laughs> 독재를 미치겠다. 제가 그 당시에 좀 약간 랩을 좀 잘하는 BJ였어요. 왜냐면 난 그때 진짜 약간 힙통령이었거든. 입이 안 맞으니까 천천히 입에 붙인 다음에 피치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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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올리는 거야. 그러면 입에 딱 붙거든. 그래서 내가 저게 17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노래 틀면 그게 rapping이 튀어나와요.
책책
윰댕 언니 2017 버전 랩 버전 한번 갑시다. 돕제로겐? 그럼 돕제로겐으로 한번 해야 되겠다. 오랜만에 돕제로겐 한번 달려볼까? 오방 믹스. 돕제로겐 Here time. 돕제로겐. 뭐지? 언제 시작하는 거지?
H T for the DJ, my two E come for the DJ, my era checking now. Section come to the baby mission my section come to the yo, the section come to the yo, my section, my section, my open gonna become movie. DJ,
Come on.
돕제로겐, connect the DJ, connect the DJ, connect the DJ, shake it 1 2 3, come on, 돕제로겐, 돕제로겐, 로겐, 돕제로겐, to 돕제로겐, 로겐, 돕제로겐, 돕제로겐, 로겐, 돕제로겐, 수 돕제로겐. You can have you can die, everybody go to the big sky, you and this movie up, and come on this number one, say one for money, two for check, come on, come on, rock the shit, give me one, say two, say 1, 2, 3, up, pumping, pumping, it's me, better come on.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돕제로겐 타임이었죠? 아, 신났네. 독재네, 독재. <laughs> 독재로겐. 문화컬처 쩔었어요. 제일 초창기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들 부정하지 마세요. 내가 이제 랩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채팅창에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오, 달려. 우후, 달려. 꺄. 이런 식으로 채팅은 계속 나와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내가 이거 유튜브에서도 몇 번 얘기했었는데 유튜브 애들은 이걸 이해를 못해. 그게 뭐예요? 우와, 저게 뭐예요? 이랬었는데 오늘 좀 위안받은 건 여기서는 되게 아는 사람이 많더라. <laughs> 되게 기분이 좋네요. 뭔가 같이 역사를 함께한 것 같아서.